안녕하세요, 한주먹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 후에 근육의 합성을 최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인 기회의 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흔히들 설탕은 우리 몸에 안 좋고 살이 찌는 음식으로 알고 있지만 우리가 근육 증가를 목표로 하는 헬창들에게는 예외가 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한두 시간 정도의 고강도 웨이트 트레이닝 후에 단백질 합성이 최대로 되는 기회의 창 시간을 말을 하는 건데요. 이 기회의 창 시간에는 평소 우리가 몸에 안 좋다고 생각하는 설탕이나 단순당이 단백질의 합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회의 창 시간에 웨이트 트레이닝 후에 45분 이내에 기회의 창 시간에는 단순한 단백질만 섭취를 하시는 것보다는 단순당과 함께 단백질을 섭취를 해주셔야 단백질의 합성을 50% 이상 훨씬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 탄수화물 사이클 식단하고도 연관이 되는데요. 목요일날 일반식을 많이 먹는 날에 제가 운동 후에 가급적이면 먹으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거랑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다이어트 중에 치팅 데이를 가져가시는 분들도 운동 후에, 웨이트 트레이닝 후에 치팅 데이 한 끼 정도를 가져가는 게 지방으로 합성이 덜 되고 단백질 합성을 최대로 할 수 있는 영양 섭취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포도주스라든지 양갱, 영양갱 같은 거 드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것도 이러한 이유에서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기회의 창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시간은 최적의 시간은 웨이트 트레이닝 후 45분 이내, 그리고 늦어도 2시간 이내로 섭취를 해주시는 건데, 다만 이 시간이 지나서 서너 시간 후에 단순당을 섭취를 해주신다고 하면 우리 몸은 이미 이화 상태가 되어 있고 이제 인슐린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 외의 시간에는 단순당을 섭취를 하면 지방으로 합성이 빠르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기회의 창 외 시간에는 인슐린을 자극하지 않은 복합탄수화물, 고구마라든지 현미밥이라든지 당지수가 낮은 탄수화물을 섭취해 주시는 게 좋고요. 우리가 설탕을 헬창들이 합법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시간은 운동 후 45분 이내, 최고 늦어도 2시간 이내라고 <laughs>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헬창들이 설탕을 합법적으로 근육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섭취할 수 있는 기회의 창 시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내일은 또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